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P바데입니다. 제가 전에 찍었었는데 소리를
안돼, 와이프 아들아 저리가.
안 켜가지고.
저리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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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그만 좀 때려!
죽었어. 나이스.
니네 팀이라고.
응?
팀 없어요.
나 팀 없는데?
아이,
수고?
안 속아 그런 걸로. 혼자 천재야.
뭔 소리?
게임할 때 천재야.
<laughs>
공부 그럼 못하는 거야? <laughs> 공부 그럼 혼다님 못하는 거야?
너무 못해 공부. 그렇지.
저 진짜 못해요.
나보다 잘해.
아, 상자 다 털어갔어.
그런가?
야, 물 아쿠아랜드에도 없어.
야, 근데 거기 어디냐? 아, 저기네.
어, 혼다다.
내 거야.
혼다야, 나 죽여줘.
오케이, 간다.
나 리스폰 지역에서 다시 태어나서 빨리 템 먹으러 찾아다녀야겠어. 나 여기 멀어서.
템 없어. 카이저가 다 털어갔어.
빨리 나 죽여. 안 죽여?
잠깐만, 나 미쳤다.
여기 있구나.
내가 죽겠는데 지금? 왜 이렇게 안 죽어?
난이도 켜, 그냥.
나?
난이도 키면 더 죽어.
야, 물산 꼭대기에 아무것도 없지?
어, 나 방금 갔다 왔거든. 그래서 너무 허무해서 너한테 죽은 거잖아. 모르겠니야? 방금 갔다 왔잖니. 어, 여기 사탕수수 위에 상자가 있거든?
없어요.
없네. 너희가 털어왔어?
내가 털었어.
아니?
야, 혼다 완전 나쁘다.
아, 혼다 우리 죽입시다.
친구, 친구, 친구 배신.
뻥이고.
발광석으로 118년.
아, 그만 좀 죽이지.
우와, 다검이다. 탐난다.
나 아까 엄청 죽었는데.
탐나지?
나
와.
와, 다검이다.
아까 용화에 빠졌어.
탐난다. 와, 다검 진짜 탐나. 와, 짱.
쟤 누구 건데?
카이저.
카이저 걸. 카이저는 죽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카이저가 다검이 있어?
오씨, 용암.
카이저 저기 다 털었어.
와, 씨.
아씨, 망했어.
대단한데, 좀?
하긴 내가 대단하지.
청금석.
우헤헤. 대헤.
나 카이저한테 욕했다가 엄청 두들겨 맞았는데.
카이저 실제로 보면 엄청 나빠요.
실제로 보면 착해.
착해 보입니다.
아, 나 진짜 얼마나 꼭대기층까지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없냐.
<laughs> 다 털어갔을걸요, 혼나님이?
혼다야, 너 발광석도 털었었니?
빨강색.
안돼, 나 딱 죽여줘.
말 없는 거 보니.
아, 나 왜 죽여라고!
나 일단 쟤 좀 죽여야 돼.
야, 좀비야, 나 죽여줄래? 야, 좀비야, 나 죽여줘. 야.
난이도 켰냐?
좀비 오는데? 오, 좀비 한 명 더 있다. 야, 나 죽여줄래? 좋아, 잘하고 있어. 아주 착해. 오, 잘했어.
남자. 아, 좀비.
좀비 착하자.
하나.
그치?
저 녀석. 아, 진짜. 아, 안 돼.
내가 언젠가 히든템을 발견해서 너희를 죽이고야 말테.
안 돼.
히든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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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든템 어딨냐? CB 히든템! 히든템!
난이도 끕시다.
아, 진짜 용암 뭐야. 난 이거 껐어.
껐어, 다행이다.
얘 난이도 키고 그냥
아니, 배고픔이 달아, 배고픔이.
그럼 사냥을 해야 해. 그리고 원래 키는 거야.
아, 나.
헝거게임은. 몰라?
아, 씨. 아, 씨. 아.
와, 나 엄청난 링하우스를 발견했어.
아. 아.
여기 내 지역.
난이도 켰어?
아나.
점령.
야야, 이거 난이도 켜야 해.
내 지역 점령. <laughs>
아나, 씨. 아이고, 운영에 장난하세요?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데 왜 나무밖에 안
네.
아!
줘요?
안 죽어요, 수고.
왜요?
갑바 수고.
내가 아까 저 용암 하우스에 갔다가 죽었었지? 정말 슬프다. 용암 하우스에 아무것도 없었다니. 근데 여기 금갑바가 있는 건 기분 탓인가?
아, 저 녀석. 아, 갑바 때문에 살았어.
갑바 수고.
<laughs> 갚았어.
아, 씨.
갑바 수고. 갑바 수고.
철투구랑 눈덩이는 왜 있지?
아, 진짜 용암 진짜 짜증나네. 니 용암 몇 개 남았냐?
많이 많이.
<laughs> 많이 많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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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오케이, 간다. 오, 씨. 뭐야, 화면 이상해, 나.
안 죽어요. Oh yeah, baby.
난 죽었어.
근데 너 이제 끝났네.
나 안 끝났어.
너의 시대는 끝났다.
나 안 끝났어, 아직.
아, 나 진짜 또 용암에 빠졌네. 이번에 살았어! 이번에 살았어!
와, 이거 다 털어갔네? 와우, 대박. 라디오.
망할.
오!
아, 혼나님.
이거 운영자! 운영자! 운영자 누구야?
저요.
야.
왜요?
장난해?
왜요?
방금 진짜 화산 꼭대기 뭐 없는 줄 알았거든? 다시 가봤어.
응.
있거든?
응.
와, 씨.
왜?
그거밖에 없어.
뭐?
나무검.
대실망의 사건.
개띠 아니야, 이거. 여기 상자다. 여기서 다이아검이 있으면 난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진짠가? 테러범인가? <laughs>
테러범은 아니네.
폭파범이야. 폭파범 걸렸어요.
화범이야, 화범.
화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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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범이.
어예, 어예.
아싸, 아싸.
야, 근데 야, 지금 세력이 훨씬 커지고 있어. 애들이 전체가. 야, 이거 무슨 그거야.
난 지금 세력 완전 확 줄어들었어.
지금 조선 왕국이 지금.
봉기.
조선왕국 개뿔.
<laughs> 조선왕국 개뿔.
오, 다이아블록! 따라다다다다.
어쩌란 거예요.
몇 개?
따라라라따라.
따라다다. 한 개지만 그래도.
한 개? 한 개지만 되게 괜찮네.
백호님 어디 계세요?
안 알려줘.
제가 드릴 게 있어서요.
칼빵.
아니요?
나 떨어졌어.
다검 드릴게요.
다이아검 있어. 곡괭이도 하나 만들어 놓고. 준영아, 너 오면 내가 다이아검 한 개 준다.
어디 있는데요?
아니야, 나 그냥 신발을 만들자.
나 금검도 있는데, 나 금검.
니거 없어. 이제 니거 없어.
내 거 없어도 괜찮아.
진짜?
나 어차피 다검도 있고 금검도 있고 나무검도 있고 철검도 있고 돌검도 있어.
잠시 후 맵이 폭발할 것입니다.
아, 진짜.
TNT?
그렇지.
아, 가빠가 철레깅스야, 하필이면. 하필이면 왜 철이니, 가빠야.
TNT를 쌓고 있습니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날 막지 않으면.
야호.
윙, 윙, 윙. 아, 빨리 빨리.
야, 하늘 잘 봐라. 하늘 잘 봐라.
하늘 왜?
하늘 뭐 있어. 뭐 둥둥 떠다니거든?
오, 진짜네?
그거 나 지금 주우러 간다.
열기고. 백호다.
아, 이거 털었네?
백호야! 안 돼. 카이저구나.
어? 어?
내가 근데 이거 그거 알아? 나 이거 운영자 말 들어보니까 그것도 있어요.
씨.
고통의 포션. 야, 여기서 땅 다 내려봤거든? 상자 있는 다 알았어.
씨. 상자. <laughs> 카이저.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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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야, 준영아 그거 알지? 바드야 그거 알지?
뭐.
그 뭐냐, 바이골렘 군대 갔잖아.
응. 그래서 요즘 저거 안 올리잖아.
올리긴 해 그래도.
와우.
근데 군대 가서 올릴 수가 있어?
아, 못 올리지.
그러니까 몰라. 군대 가서 올린댔어. 금 세트라고? 야, 나 이런 거 주웠어.
야! 맨 꼭대기에 있는 것.
헐! 오씨, 금세트.
짜잔!
내구성 아주.
하지만 금 블럭이 64개?
와.
아, 나도 금블럭 64개 있었는데.
니 거 아니야?
와보슈, 와보슈, 와보슈.
근데 나 그것보다 제일 짜증나는 게 그거야.
뭐?
나 지금 템이 없어.
야, 나 뛰어도 배고픔이 안 따라.
당연하지. 저기 누군가가 털어갔구만.
내 다이빙 준비하고 있어, 나 지금. 상자 좀 쌓고 이제 다이빙 해야지.
나 지금 수영 중.
나 너 보여.
엄청나게 고독하게.
나 지금 너 보여.
고독한 수영 중. 아, 다행히 삽이 있어서 다행이야.
나무 갖다 써야겠다. 랄랄랄랄라.
이런.
이 판 이기고 싶어요.
저
이거요, 이따가요, 이거 지금 킬 타임은 있는데요. 이따가요, 또 다른 킬 타임이 또 있어요.
2부 가겠습니다.
혼자야, 나 여기서 떨어져서 죽으면.